세상을 바꾸는 작은 두드림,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제삼 회 두드림투게더 축제. 청년 세대와 어른 세대가 함께 협력하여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가는 시간. 선교지에서 하나님의 관점을 배우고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야를 확장합니다. Welcome to the mission world. 왜 선교사적 삶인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태도와 마음가짐을 배웁니다. 두드림 투게더를 통해 삶의 관점이 변화된 이들의 이야기. 인턴 선교사 비하인드 토크쇼. 세대와 문화를 넘어 하나 되는 글로벌 미션 커뮤니티. 그룹 커뮤니케이션. 찬양과 함께 들어보는 마다가스카르 선교기행. 황바울 감미연의 뮤직 콘서트인 마다가스카르. 하나님의 관점을 확장하고 세상을 보는 방식을 새롭게 하세요. 두드림 투게더 이천이십오에서 만나요.